아무리 어두운 길이라도 나 이전에 누군가는 이 길을 지나갔을 것이고, 아무리 가파른 길이라도 나 이전에 누군가는 이 길을 통과했을 것이다. 아무도 걸어가 본 적이 없는 그런 길은 없다. 나의 어두운 시기가 비슷한 여행을 하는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기를. 앞서 들으신 베드로시안의 그런 길은 없다라는 시입니다. 내 앞에 누군가는 이 길을 걸었을 것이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 길을 걷는 나를 보면서 걷겠죠. 그러니 힘들다고 주저앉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동료들이 있으니까요.
Oh, oh, 아무것도 내겐 정해지지 않은 이 세상. Oh, yeah. 이제부터 내가 그릴 수 있는 세계를 지금 시작해보려 해. 보고 마주한 것들, 또 듣는 것들도, 내가 느낀 모든 것들도 나의 한 페이지가 될 거야. 이 순간 breathe, breathe, breathe. 크게 숨 들이쉬고 breathe, breathe, breathe. 0부터 시작될 세상에 숨을 불어넣어줘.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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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e.
아득해 보였던 그 꿈의 조각들을 모아
나 홀로 간직했었던
내가 원했었던 그 찬란한 미래로 길을 만들어줄 거야. Yeah. 보고 마주한 것들, 또 듣는 것들도, 내가 느낀 모든 것들도 나만의 이야기가 될 거야. 이 순간 breathe, breathe, breathe. 크게 숨 들이쉬고 Breathe, breathe, breathe. 영부터 시작될 세상에 숨을 불어넣어줘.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난 넘어질 때도 있겠지. 난 넘어뜨렸던
순간들조차도 소중한 기억들로
이 순간 breathe, breathe, breathe. 크게 숨 들이쉬고 breathe, breathe, breathe. 영부터 시작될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Yeah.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breathe.
이제 시작될
영의 이야기를 보여줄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나 배가 고플 시간. 월요일 점심시간을 여러분과 함께할 저는 이석희입니다. 태연과 멜로망스의 페이지 5 신청곡으로 방송을 시작해보았습니다. 개강하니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 서러운 9월이죠. 그래도 다들 공강이나 주말을 활용해 어디든지 떠나줘야 대학생의 life가 충족되지 않겠어요? 먹거리로 정하는 여행지, 경상남도 통영으로 미식 특공대 출발합니다.
감정이란 꽃은 짧은 순간 피어나는 걸. 티끌 하나 없이 완벽했던 시작을 넘어 낯선 파란빛이 파고들어 어지럽힌 걸. Mystery, mystery. Oh, oh, oh. 눈 깜짝할 그 순간 번져버린 너란 blue. 소리 없이 다가와 내게만 펼쳐낸 신기루. Love is for walls. 너로 채운 mirror, mirror. Love is for walls. 신비로운 mirror, mirror.
Yeah. 눈앞에 피어난 문을 열어 조심스레 빛을 향해 발을 디뎌. Now the answers, but now they mean nothing 'cause these walls got me here with something. 새 문을 열고 또 열수록 점점 더 커지는 너만이 가득한 four walls. 또 다른 색깔의 new walls. 깊이 빠져드는 new world.
난 잠시라도 눈을 뗄 수 없어. 넌 아름다워.
투명하게 날 그려내던 거울 속에 내가 아닌 네가 비춰와. 눈 마주친 그 순간 내게 미소 지어. 내 심장은 이미 blue. 숨을 내쉴 때마다 새롭게 보이는 신기루. Love is for walls. 너로 채운 mirror, mirror. Love is for walls. 신비로운 mirror, mirror. You've got to show, show me. You've got to show, show me. 더 내게 보여줘. 커다란 네 품속 놀라운 판타지. 널 알아갈수록 헤어날 수 없는 걸. 어디든 좋으니 이 세계 끝까지 데려가줘. 손을 뻗은 그 순간 파란 파도처럼 일렁이는 너란 blue. 점점 더 물들여와 선명히 빛나는 신기루. Love is for walls. 너로 채운 mirror, mirror. Love is for walls.
먹는 게 제일 좋아. 전국 푸드트립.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한국의 나폴리라 불리는 통영. 아름다운 자연경관에 요즘 아주 핫한 여행지죠. 첫 번째 장소는 통영에서 거제로 넘어가는 도로변에 있는 미가 맛집으로 가볼까요? 통영의 향토 음식, 멸치쌈밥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칼칼한 멸치찌개 속 멸치를 상추쌈에 촥 싸서 한 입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점심과 저녁 사이에 간식을 안 먹으면 뭐다? 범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간식, 충무김밥입니다. 충무김밥의 원조는 통영이라고 하는데요. 몇 사람의 아내들이 바닷가에서 간단히 식사할 수 있게 만든 것이 충무김밥이라고 합니다. 워너원의 워너비 듣고 계속 진행해 볼게요.
Wanna be my babe. Wanna be my babe. 이런 느낌 처음인걸. 혹시 이게 사랑일까? 뭐든지 다 해주고 싶어.
네가 원하는 거 말이야.
난 깊숙이 들어갔어. 남김없이 다 알고 싶어. 너만 아는 콤플렉스까지도. Yeah.
널 내 마음속에 저장. 이제 내가 보여줄 차례야. 받은 게 많아서 줄 것도 많어. 흐르던 땀만큼 추억도 많어.
Wanna wanna 내 옆에 있어줘. Come on come on. Welcome to the my world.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해줄게. 미리 약속할게.
이게 뭐야? 두근거리는 감정이 느껴져.
Wanna be my babe, wanna be my baby. 한순간도 쉴 틈 없이 너만 생각해.
Yeah. Wanna be my, wanna be my, wanna be my baby.
말로 다 설명 못해. 자꾸만 웃게 돼. 이 감정 어디서 왔는지
알수록 더 미소 짓게 돼.
이미 연결된 우리 사이 매일 새로운 나의 순간 꿈보다 더 꿈속인 것 같아 baby.
Oh, 또 놀라고 또 놀라. 매일매일 내려가는 느낌표.
처음으로 느껴지는 감정 주체할 수 없어 소리 질러 함성.
Oh yes. 이 느낌은 마치 끝판에 깨도 끝나지 않는 게임.
난 멈출 수가 없어. 준비가 됐다면 박수 쳐.
이게 뭐야? 두근거리는 감정이 느껴져.
Wanna be my babe, wanna be my baby.
한순간도 쉴 틈 없이 너만 생각해.
Yeah. Wanna be my, wanna be my, wanna be my baby.
Wanna be my babe.
Wanna be my babe.
너에게 원하는 한 가지 이대로만 내 옆에 있어줘.
내가 원하는 건 정말 단순하단 말야. 진짜 바라는 건 하나뿐이란 말야. 그건 바로 너야. 너, 너, 너. 오직 너야, 너야, 너, 너.
이게 뭐야? 두근거리는 감정이 느껴져.
Wanna be my babe, wanna be my baby. 한순간도 쉴 틈 없이 너만 생각해.
Yeah. Wanna be my, wanna be my, wanna be my baby.
통영에서 꼭 먹어야 하는 음식 중 하나인 굴. 우리나라 굴의 70%가 통영에서 출하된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다양한 굴 요리를 즐길 수 있죠. 심지어 더 통영 피자에 가면 굴피자도 먹어볼 수 있답니다. 신선하면서도 치즈가 섞여 있는, 캬, 상상만 해도 특이하고 오묘한 맛일 것 같죠? 밥 먹고 나면 입가심이 필수! 경주의 황랑빵, 천안의 호두과자가 있다면 여기는 무조건 꿀빵입니다. 우리 먹을 건 꼼꼼하게 다 챙기자고요. 오늘의 마지막 신청곡이죠. 프라이머리의 드라마 듣고 다시 올게요.
거봐 그 남자는 나빠. 다시 널 울리잖아. 또 봐 벌써 이게 몇 번 다시 엇갈리잖아. 내게 생긴 노래 난 몰래 흘린 눈물 그는 모르잖아. 하나도 널 모르는데 난 알고 있잖아. 네 한숨 혼잣말까지 알잖아. 그는 전부 연기일 뿐이야. 쓰여진 대로 그냥 읽는 것뿐이야. 근데 넌 너 너 너 그놈은 안 돼. 나 나 나 내가 있는데 바로 네 앞에 끝이 다 정해진 걸 알지만 알지만 그대로 넌 있어주면 돼. 끝을 난 알지만 그대로만 있어주면 돼. 날 봐 내 머리엔 너뿐 다시 돌려보잖아. 잘 봐 그 남자완 달라. 차원이 다르잖아. 일주일에 두 번 길어야 2시간쯤 그는 그게 다야. 돌아서면 그만인데 난 여기 있잖아. 그 일주일을 기다려. 알잖아 그댄 전부 연기일 뿐이야. 진심이 없이 그냥 읽는 것뿐이야. 근데 넌 너 너 너 그놈은 안 돼. 나나나 내가 있는데 바로 네 앞에. 그와 넌 맺어질 걸 알지만 알지만 그대로 넌 있어주면 돼. 끝을 난 알지만 그대로만 있어주면 돼. 벌써 이 드라마는 끝이 나가지만 둘 사이 오해들이 풀려가지만 알잖아 나는 전부 진심일 뿐이야. 정해진 대로 마냥 보진 않을래. 알잖아 너너너 그놈은 안 돼. 나나나 내가 있는데 바로 네 앞에. 그댄 시작 정해진 걸 알지만 알지만 그대로 넌 있어주면 돼. 끝을 난 알지만 그대로 날 바라보면 돼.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말이 있죠. 적당히 배가 채워졌으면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는 동피랑 벽화골목에 가보세요. 그리고 미륵산 정산에서 통영의 전경을 볼 수 있는 한려수도 조망 케이블카도 명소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귀로 즐기는 통영 음식들 어땠나요? 학교를 기준으로 2시간 반이면 후딱 당일치기로도 갔다 올 수 있는 거리니까요. 팀플 과제니 발표니 머리 아픈 일은 잠시 잊고 가벼운 마음으로 떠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현재 에브리타임 PBS 방송국 게시판에서 신청곡을 받고 있습니다. 가요뿐만 아니라 재즈, 클래식, 팝송 등 다양한 장르 가리지 않고 모두 모두 신청해주세요. 그럼 전 다음 이 시간 더 다양한 음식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여러분 안녕!
9월 17일 미식 특공대. 지금까지 제작의 이해선, 연출의 김민서, 기술의 이인영, 진행의 전 이석희였습니다. 함께 있어 좋은 방송. 여기는 부경대학교 방송국입니다. PBS.